혹시 본인한테 면접
그거 말해도 돼요? 나는 너가 만약에 신입생을 들어오면 <laughs> 널 못 가리킬 것 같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확실히 의도였던 것 같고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아요. 저는 안 된다고 들었어요. 나 포폴이나 둘 중에 하나의 자기의 무기를 만드시는 게. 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모주 보자르에 합격한 이동현입니다. 리모주 보자르는 일단 아뜰리에가 쾌적하고 좋기로 소문난 학교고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저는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다른 보자르들이랑 다르게 디자인과가 있고요. 근데 이제 디자인과가 전형적인 디자인을 가리키는 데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순수 미술을 베이스로 해서 좀 더 독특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게 이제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꽤 특징이라 하면 리빙 디자인이 유명한 학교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래서 그쪽에 관심도 있고 해서 재밌는 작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뜰리에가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2차로 지원을 했고요. 2차는 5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2차 지원하고 한 2주 있다가 바로 시험 봤습니다. 조금 놀랐는데 제가 본 학교들 중에 꼽을 정도로 영어 시험을 좀 중점적으로 봤어요. 아예 페이지가 좀 문제 수도 많았고 작문도 해야 됐고 영어로. 그래서 영어를 좀 많이 보는구나라고도 생각했고 불어는 당연히 많이 보시고, 근데 이제 중요했던 거는 실기 시험이 굉장히 독특한데 그 실기장에서 자기가 얼만큼 자기 작업을 잘 전시하냐가 일단은 제일 큰 그런 거였다고 생각해요. 저는 성향이 일단 좀 시골에 일단은 못 있는 성향이기도 했는데 그거랑 별개로 일단 미술 유학을 프랑스에서 한다면 저는 무조건 파리로 가라고 하고 싶은 게 아시겠지만 일단 전시를 너무 좋은 전시를 많이 접할 수가 있고 또 그게 누가 봤을 때는 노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왜냐하면 제 경험상으로는 그것 때문에 포트폴리오가 끝이 아니잖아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시험장에 가서 또 다른 시험을 봐야 되고, 그리고 몇몇 학교들은 이제 사전과제가 있는 학교들이 있는데 저는 파리에 있던 그 좋은 경험이 사전과제를 잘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저는 생각해서, 그리고 사전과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laughs> 교수들이 많이 봅니다, 사전과제를.
이게 학교마다 다르긴 한데 좀 길게 주는 학교들은 한 2달인가 주는데 그게 이제 말이 2달이지 입시를 시작하면 시작해서 이제 시작이 아니라 원서도 엄청 넣어야 되고 학교마다 원서 다르다 보면 결국에는 자기가 사전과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진짜 뭐 한 짧으면 2주? 길어봤자 한 달밖에 안 주어지는 것 같아요. 학생 입장에서는. 그래서 대부분의 사전과제는 2주에서 한 달 안으로 끝냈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오신 그 면접관 두 분하고는 그냥 되게 상냥하게 잘 끝났고 2차로 오신 면접관 분들하고 조금 일이 많았었는데 그냥 공격적이게 이제 질문을 하시면 저도 그냥 지지 않고 공격적이게 받아쳤어요. 근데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저는 그 학교 가기 전에 그 학교에 있는 홈페이지에 대한 정보를 거의 다 외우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교수님들도 약간 잘 모르는데 제가 알고 이러니까 공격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셔도 약간 어? 어? 이런 반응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너가 만약에 신입생을 들어오면 <laughs> 내 학생으로서 널 못 가리킬 것 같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까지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 뭐 잘 대답했습니다. 그거는 확실히 의도였던 것 같고 저 말고도 다른 지원자들도 그런 식으로 나눠서 이제 분위기가 상반되게 이제 교수님들이 오고 갔는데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얘가 어디까지 자기 의견을 잘 말할 수 있나? 불편한 상황에서도 약간 그런 거 보는 것 같았어요. 저는 큰 주제는 없고 짜잘짜잘한 시리즈 주제인데 개인적인 이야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형식은 전 오브제가 좀 많은 포트폴리오였어요. 드로잉하고 오브제가 제일 주력이었고 근데 그래도 페인팅 하나 정도는 해갖고 네. 저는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안 될 것 같아요. 따로 물어봤는데 메일로 된다고 안 하셔서 언어나 포폴이나 둘 중에 하나의 자기의 무기를 만드시는 게 <laughs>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언어를 잘하면 언어를 진짜 잘하던가 포폴에 좀 주력을 확대한 포트폴리오를 진짜 뭐 자기한테 정말 마음에 맞게 만들어서 가던가 둘 중에 하나는 꼭 파서 가셨으면.